소수란다. 읽었나?
네?
읽었나?
쌤, 저 이거 다, 다까지 해놨.
아니, 윤서 안 읽은 것 같은데. 윤서는 지금 봐봐. 저렇게 깨끗한 걸 내가 설명하고 있어. 자, 소수 B란다. 소수를 써야지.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자연수를 근으로 가진대. 옳은 것은, 자, 일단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라는 얘기야? 근데 얘는 서로 다른 자연수야.
A
얘가 A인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라는 얘기야?
P
P야. 야, 근데 P가 소수래. 쌤 소수 나오면 뭐 쓴댔어?
한 개가 일?
그렇지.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 곱해진 거야. 그럼 결국 하나가 일이면, 근이 하나가 일이면 하나가 뭐라는 얘기야?
어?
P란 얘기잖아.
어?
맞아?
네.
소수를 써야지. 그럼 결국 근 하나가 일이랑 P로 문제가 바뀌었어. 그럼 일 더하기 P가 두 근의 합이 얼마다? A인 상황이고 두 근의 곱은 끝났고, 이거 하나 알고 있는 우린 상황이야. 이까지 이해돼? 자, A가 소수라면 이렇게 된 거야. 얘가 소수래. P도 소수였잖아. 그걸 만족시키는 P는 이밖에 없니? 이런 말이야. 자, 소수들의 특징. P 소수 적어보자. 이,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, 십칠, 십구, 이십삼 뭐 이런 거잖아. 맞지? 야, 소수에다 일 더해봐봐. 여기다 일 더하면 얘가 소수라고 했거든. A가 소수이면이라고 했어. 여기다 일 더하면 소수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거든. 얘는 되는 거야. 가능. 얘 일 더하면 소수 아니지. 얘 일 더하면, 자, 우리가 아는 모든 소수는 이 말고 전부 다 뭐지? 홀수야. 왜냐면 짝수들은 이제 이 빼고 나머지 애들은 짝수라는 얘기는 약수에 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. 일과 자기 자신 말고 이를 가지고 있잖아. 그래서 짝수는 소수가 될 수 없어. 그럼 일을 더해가지고 소수가 된 놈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야. 나머지 소수들은 다 일을 더하면 뭐라고? 짝수가 되니까 소수가 되지 않는다고요. 이해돼? 그래서 A가 소수면 P는 이밖에 안 되는 거 맞잖아요. 그럼 얘를 토대로 얘를 풀자. A가 삼보다 크단다. 얘가 삼보다 크면 얘는 항상 짝수니 묻는 거라고요. 맞잖아. 쌤 아까 뭐랬는데 P 소수에다 일 더하면 항상 뭐가 된다고?
아.
짝수가 되는 거잖아. 왜? 이 빼고 나머지 애들은 다 소수는 다 홀수니까. 이해돼? 그럼 얘도 맞네. 자, 그 다음 A 플러스 P란다. A 플러스 P? 얘가, 자, 우리는 A의 특징은 별로 모르고 어차피 P의 특징을 아니까 A는 뭐라? A 대신에 P 플러스 일을 적어버리자 그냥. 얘 대신에 P 플러스 일을 적으면 결국 정리하자. 이거 정리하면 뭐가 돼? 이 피 플러스 일이지. 여기까지 돼요. 얘가 구의 배수가 되도록 허용하는 오십 이하의 소수 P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거야. 얘가 구의 배수면 얘는 구 곱하기 뭔 거잖아. 구 케이 이렇게 표현을 해버릴까?
얘 K가 자연수래. 얘를 성립시키는 소수 P는 한 개밖에 없니? 이런 걸 얘기하는 거라고요. 이해돼? 해보지 뭐. 소수 P잖아. 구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. K도 자연수여야 돼. 자, P 소수 뭐 넣을까?
이.
그냥 얘를 일로 놓자. 그게 더 계산이 빠르겠다. K가 어차피 자연수여야 되니까 구의 배수. K가 일이면 얘 P는 사잖아. 맞지? 근데 P 소수여야 되니까 돼, 안 돼? 안 되지. K가 이면요. 얘 십팔이거든? 얘 십칠이어야 돼. 그럼 P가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죠? 안 되는 거죠. 삼 넣자. 얘 이십칠이지. 얘 이십육이지. P 십삼 가능해 안 가능해?
돼요.
아까 이 넣었을 때 얘가 짝수니까 얘가 홀수여야 돼서 안 됐으니까 사도 안 될 거라고요. 자, 사 넣으면 삼십육이니까 얘가 삼십오여야 돼서 안 된다고. 얘에 비해서가 아니라 이해돼? 그럼 할 필요도 없고 오 넣자. 사십오니까 사십사여야 돼. 피소수 아니죠. 칠 넣으면 칠, 구, 육십삼이야. 얘가 얼마여야 돼? 육십이어야 돼. 삼십일 가능해 안 가능해?
가능해요.
가능하네. 이제 할지도 말자. 한 개뿐이냐 했는데 이미 두 개가 나왔어.
아.
땡. 됐어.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가 아닌가 보다. 알았지? 근데 소수의 특징만 잘 알고 있으면 돼. 시작만 제대로 하면 끝나.
아, 저 시작만 잘 시작.
그렇지? 어. 찍자 찍자.
그 기역 이게
어.
그 P는 이면 그거가 일 더하면 짝수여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A가 소수가 되는 놈이 얘가 소수라고 했거든? 그럼 P는 어차피 소수니까 넣어보는 거야. 처음에 모르겠으면. P에다 이 소수 이 넣으면 삼이니까 A 소수 맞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소수 이제 넣어보면 삼 넣으면 사니까 소수 아니고, 오 넣으면 육이니까 소수 아니고, 어, 팔, 칠 넣으면 팔이니까 소수, 어, 이렇게 하다 보면 어, 아 맞다, 소수에다 이제 일 더하면 다 짝수니까 소수가 안 되지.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라고. 이해돼? 자, 맞아.